啊，就吴磊和大宇如果能结合起来，孙兴民也就那么回事儿。但事实上，吴磊单刀没进，哈兰德没进的更多，萨拉赫也就那样。
월드컵 3차 예선 강제 진출로 들떠있는 중국에서는 현재 한국전에 대한 다큐까지 제작하며 3차 예선 진출의 감동을 만끽하는 중입니다. 특히 영상에서 중국 대표팀 이반 감독은 직접 손흥민 선수와 한국 축구에 관한 얘기를 꺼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아시아에서 두 번째로 높은 몸값을 가진 선수입니다. 세계 최고의 축구 선수 중 한 명이죠. 손흥민 선수의 가치는 우리 팀 전체 50배에 달합니다. 거기다 파리 생제르맹의 이강인 선수까지. 한국은 굉장히 높은 경쟁력을 갖춘 국제적인 팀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 주장이 된 건 우연이 아닙니다. 그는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에요. 우리 선수들은 손흥민 선수 한 명 수비하는데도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래도 결과적으로 손흥민 선수의 공격과 슈팅을 차단하면서 잘 막아냈습니다. 한국 홈팬들로 가득 찬 환경에서도 우리 선수들은 최선을 다했습니다. 라며 중국 축구대표팀이 잘 막아낸 것처럼 말했지만 결국 손흥민 선수가 얼마나 대단한지만 알려주는 모양이 돼버렸습니다. 손흥민의 환상적인 퍼포먼스와 팡하오의 반성, 공식 성명, 왕달레이의 격려라는 기사 역시 손흥민 선수에 관한 평가를 했는데요. 한국 축구 스타의 경기력은 분명히 어떤 상대에게도 큰 골칫거리가 된다. 중국과의 경기에서 손흥민의 활약은 그야말로 압도적이었다. 가볍게 볼을 뺏는 것은 물론 여유롭게 플레이하는 듯 보였다. 손흥민의 여유로움은 팡하오를 마치 정지한 것처럼 보이게 만들었다. 반면 팡하오 선수의 경기력은 아쉬움을 자아냈다. 경기 중 손흥민에게 쉽게 농락당한 후에도 팡하오는 경기장에서 여유롭게 산책하듯 플레이했다. 이로 인해 팀 동료인 왕달레이의 질책을 받았다. 왕달레이가 큰 소리로 팡하오의 이름을 외치며 신속하게 반격에 가담해주길 기대했지만 팡하오는 마치 주말 공원 여유를 즐기는 것처럼 느긋하게 움직였다. 이 장면은 왕달레이와 중국 축구팬들의 마음을 답답하게 만들었다라며 압도적이라는 말로 손흥민 선수를 극찬했습니다. 축구 해설가 동루 역시 다른 의미로 손흥민 선수에 관한 얘기를 꾸준히 하고 있는데요. 손흥민 도대체 뭐라고 했나? 왕달레이의 재치 있는 답변, 중국에 미안하다고 했다라는 기사를 본 동루는 실력으로는 손흥민 선수를 깔 수 없었는지 한국전에서 가장 잘했다는 중국 대표팀 주장 왕달레이까지 깎아내리며 손흥민 선수를 향해 막말을 퍼부었습니다. 게다가 또 다른 방송에서 동루는 손흥민 선수와 우레이를 비교하며 중국 축구 팬들도 부끄러워할 정도의 극찬을 했습니다.
韩国那天都急了，对吧？孙兴民都急了，都挂布了，都3比0了，都这，对吧？是吧？都这样了，你看，就说明他急了。谁正经他妈不急，谁跟裁判不是谁跟观众较劲呢？对，那是装孙子。孙兴民是个伪君子，孙兴民绝对是个伪君子，你相信我，绝对是个伪君子，欺软怕硬的这么一个玩意儿。中国球迷嘘他，他他妈在英超骂他，他也没见他怎么着啊？这不装孙子吗？
对不对？过去假模三道的去安慰一下王大雷，那就什么强者姿态。告诉说我赢你了，对吧？你哭了，我过去安慰你，这装死了，好像弄得跟王大雷挺熟似的，他就羞辱你呢，你还以为关心你？中国还有什么？哟，你看他多好，还安慰王大雷，羞辱你呢。真正他妈勇士，谁让安慰？安慰什么呀？
동루는 손흥민 선수를 비난하다 너무 흥분한 나머지 결국 중국이 약자고 한국이 강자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한편 중국의 골키퍼와 중국 축구 팬들까지 싸잡아 비난한 꼴이 돼버렸습니다. 또 다른 영상 역시 중국 리그와 프리미어리그의 수준까지 무시하며 과하게 우레이를 띄우는 바람에 중국 축구 팬들의 비난을 받았습니다.
都说射术精湛，但其实他的跑位啊，很多方面，是来自于他的思考和大脑吧，对吧？嗯，嗯，
这个大宇真的是，如果要是再年轻一些哈，也有机会，啊，要吴磊和大宇如果能结合起来，孙兴民也就那么回事儿，进球率肯定会高得多得多呀，对吧？
啊，是，哎，对对对，
但有人统计说吴磊，有人说吴磊这个射门可能有时候不进，但吴磊的射门转化率20%，高于谁呢？
啊，是，高于萨拉赫啊，
跟哈兰德就差2个百分点。
是吧？
所以中国球迷有时候为什么说球盲多？就他觉得每一个单刀都应该进，但事实上吴磊单刀没进，哈兰德没进的更多，萨拉赫也就那样。
嗯，哎。
한국전에 출전해서 승점을 안겨줄 거라 기대했지만 부상으로 고작 몇 분 뛰지도 못한 우레이와 가장 뛰어난 활약을 한 손흥민 선수와의 비교에 중국의 축구 팬들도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반 감독과 동루의 영상을 본 중국 축구 팬들은 과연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지금부터 중국 누리꾼들의 생생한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냥 우레이랑 마라도나를 합쳐라. 우레이랑 호날두 합치는 게 더 낫지 않나? 우레이랑 호날두 합쳐봐야 어차피 호날두 아닌가? 결합이라 하하, 차라리 우레이랑 신을 엮어라. 중국 리그 전체를 합쳐도 홀란드 발가락 하나만도 못해. 손흥민도 그냥 그런 선수고 살라도 그렇다는 식으로 유명인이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4번이나 차지한 두 선수를 깔보는 건가? 고등학교에서 축구할 땐 득점률이 30% 이상이었는데 결국 졸업하고 막노동하고 있다. 우리 동네에서 내 득점 전환율이 25%야. 나보다 높은 사람이 없어. 우리 아들 유치원 축구에서 슈팅 전환율이 50%였어. 이 정도면 자랑스러워해도 될까? 헛소리 좀 그만하고. 그래서 중국 리그 수준은? 중국 리그가 다른 리그랑 같은 수준이냐? 그럼 하위반 1등이랑 상위반 1등이 똑같이 1등이니까 성적도 같단 소리잖아? 우레이 양아버지냐? 이렇게 대단한 공격수가 어떻게 한국 같은 팀을 상대로 한 골도 넣지 못할 수 있지? 근데 슈팅은 했나? 한국이랑 경기할 때 내내 공도 못 만졌는데 무슨 슈팅 전환율을 얘기해. 알겠다. 토트넘 감독 순멍청이네. 손흥민을 원하고 우레이를 원하지 않았으니까 말이야. 중국인들은 논리적 사고를 좀 배워야 해. 동루는 언제쯤 입 다물까? 이 사람 아직 안 죽었어?
나는 이 사람이 왜 이렇게 싫은 걸까? 중국 축구 같은 환경에 이런 사람이 매일 자랑질만 해대니까 잘 될 리가 있나? 그렇지 않나? 이 사람 한국전 해설할 때 보니까 아무 장면이나 캡처해도 말도 안 되는 소리만 지껄였어. 이런 사람들 때문에 우레이가 더 비난받는 거잖아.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이 별거냐고? 살라랑 홀란드가 우레이보다 못하다고? 참 어이가 없네. 도대체 뭐하는 인간이야? TV 해설자라는 인간이 말이야. 골 넣지 못한 것 빼고 손흥민 하나가 수비진을 완전히 무너뜨렸어. 자유자재로 드리블하니까 반칙으로만 막을 수 있었잖아. 확실히 같은 수준이 아니란 걸 인정은 해야 돼. 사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드리블 돌파를 자주 하지는 않는데 중국 수비 덕분에 네이마르처럼 보였어. 손흥민은 여러 번 좋은 슈팅 기회가 있었는데 슈팅을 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태국에서 한국이랑 중국이 짜고 경기했다고 말하잖아. 좀 더 겸손해지자. 그렇게 힘들게 18위에 들어갔는데 자기 능력을 아직도 잘 모르나? 중국 축구는 경기 후 인터뷰가 예술이야. 80분 뛴 손흥민이 74분에 교체된 중국 선수한테 달려가서 공을 가로채 갔어. 이게 바로 차이야. 모든 면에서 중국 선수들을 압살하는 선수지. 신인들 쓰면서 희망이 좀 보였지. 다른 나라 덕에 18강 들어가 놓고 자랑하기 바쁘네. 또 자랑이네. 중국 축구 고질병이 또 도졌어. 싱가포르 아니었으면 넌 방송 못 나갔다. 그렇게 많이 차이 나나? 중국 선수들 가치가 그렇게 없나? 이번 경기는 한국이 분명히 봐준 거야. 에휴, 우린 아직도 자기 기만에 빠져있고 말이야. 상대는 조기 진출 확정인데 중국은 생사가 불확실했잖아. 손흥민 연봉이 대표팀 전체 연봉보다 훨씬 높은 건 사실이지. 중국 선수들 급여가 동남아 선수들보다 몇 배는 높은데 동남아를 압도하지도 못하잖아. 손흥민이 전력으로 공격한 것처럼 말하네? 차이 좀 제대로 볼 수는 없나? 손흥민 혼자 1대3으로 돌파할 수 있는데 이걸 어떻게 막아야 해? 솔직히 말해서 지금 중국 축구 수준으로 봤을 때 이번 한국 경기는 최근 몇 년 동안 최고의 경기였어. 기뻐할 수는 있는데 너무 신나서 과장하는 건 좀 아니지 않나? 두 명으로 안 되니까 4명 붙어서야 겨우 공을 골라인 밖으로 보냈잖아. 이러니 인정할 수밖에. 아무도 한국이 힘 빼고 경기한 걸 눈치 못 챘나? 태클 당해서 다리 부러질까봐 그냥 소소하게 이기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했을 거야. 손흥민 한 사람 영향력이 중국 축구대표팀 전체보다 몇 배는 더 크지. 손흥민한테 골 허용하지 않은 것 자체가 이미 최고의 성공이야. 중국이 이 정도로 경기한 것만 해도 잘한 거야. 만족해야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